엑스 파이브 엠이고요. 이것도 지금 구매하시기가 좋은데 지금 엑스 식스 엠도 없지만은 뭐 엑스 파이브 엠은 그래도 뭐 한 대씩은 있으니까 좀 있을 때 좀 바로 하시는 게 낫습니다. M 모델도 원래 좀 할인이 많이 되긴 하지만은 근데 법인 추가 할인은 없어요. M 모델은 엑스엠만 법인 추가 할인이 되고, 원래 일억 팔천 선이었는데 금액이 올라서 엑스 파이브 엠이 엑스 식스 엠 금액이 돼버렸습니다. 어차피 뭐 엑스 식스 엠이 없기 때문에 엑스 식스 엠 육십아이라든가 아니면 엑스 파이브 엠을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재고도 있을 때 하셔야지 매번 간만 보면 못해요. 그때 뭐 물건도 없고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상황이 옵니다. 어떤 차든 간에. 중고도 마찬가지고 신차도 마찬가지고. 발스킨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좀 이렇게 꽃 모양에서도 굉장히 또 이쁜 것 같고, 루프도 이렇게 알칸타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되어 있고요. 실내는 이렇게 카본 트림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응답성 조절이라든가 가변 배기 on off, 그리고 M모드, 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있기 때문에 승차감도 편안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로우 레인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 카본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스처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에다가 뒷바퀴 주행 rear axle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편안합니다. 팔 기통이지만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라서 연비도 괜찮은 편이고 육 점 구가 나오죠. 칠 킬로미터 나오고 rear sunshade 그리고 스카이 라운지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열에 송풍구라든가 열선 시트 온도 조절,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피에스 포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하이 그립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레터링도 블랙이고 가벼운 쿼드 배기에다가 이렇게 좀 공격적인 디퓨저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또 여유롭고요. 이쪽은 십이 볼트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 굳이 이걸 올리실 필요가 없는 게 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엑스 파이브 엠도 좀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엑스 식스 엠도 없거든요. 굉장히 귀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